사도행전을 묵상하면서 쭉 계속 경험되는 것은 놀라운 성령께서 하신 일을 보게 돼요. 사도들이 했는데 사도들이 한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하신 일인 것이 보여요. 사도행전 21장 1절부터 16절 가운데에서 우리가 보게 되면 가이사랴에 이르렀을 때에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느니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제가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일곱 집사에 대해서 전도자 빌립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어요. 스데반과 빌립, 일곱 집사 중에 대표적인 분이시죠. 교회에서 이제 구제 사업을 하는데 그 구제를 할 때에 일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사도들이 가르치고 기도하고 전도하면서 구제 사업까지 하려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믿음 있는 이들, 성령을 받은 이들, 회개한 이들, 이들 중에 일곱 사람을 뽑아가지고 구제하는 일을 맡겼어요. 그런데 오늘 보게 되니까 구제하는 일만 맡겼나 했더니 빌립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냐면 전도자 빌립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보게 되면 우리가 이 두 개를 합쳐야 돼요. 이 일곱 집사 이분들이 성령을 받은 분들이죠. 일반 성도들도 성령을 받게 되게 되면 구제하고 그 사랑을 실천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증언하는 그 일만이 아니라 전도자의 능력을 가지게 한다. 이 전도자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구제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영적인 일입니다. 그는 말씀을 알아야 되고 또 예수님의 그 구원의 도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피를 흘리고 대속적인 죽음을 죽었다고 하는 것들이 받아들여져야 돼요. 그런데 내가 회개가 되지 아니할 때는 그게 받아들여지지 않아. 왜? 죄가 없는데 뭘 대속하냐 이 생각이 들게 돼 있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또 마음대로 잘 안 돼요. 내가 죄가 죄로 느껴지지 않는데, 내 죄가 보이지 않는데 그거 어떻게 하겠어요? 영적인 감수성이라고 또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영적인 눈이 떠져야 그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나 어쩔 수 없는 우리 인간이지만은 우리로 하여금 죄에서 벗어나고 죄를 알게 하고, 그리고 또한 우리들이 부족한 가운데서도 사랑을 실천하고 회복의 역사를 일으키는 것은 성령이죠. 그럼 쉬워져요. 사도들이 성령 충만했을 때 첫 번째 설교가 뭐야? 첫 마디가 회개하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한 첫 번째 설교가 뭐죠?
회개하라. 성령을 받은 이들은 회개하는데 회개할 때에 주님을 그리스도인지 몰랐던 것을 회개하고 주님이 나의 죄의 대가를 치르셨기 때문에 내가 죄사함 받았다는 것을 그동안에 몰랐던 것을 회개하고 그 관계가 회개될 때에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옴으로 우리가 진리의 사람이 되고 능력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개입을 하시면은 봄이 온 것처럼 추위가 사라져버려요. 산이 녹아버려요. 호수가 녹아버려요. 땅에서 싹이 돋아요. 내 마음속에 내 영혼이 그걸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위 하나님이 온전히 내 안에 계셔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경험해요. 그렇기 때문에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을 받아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복음을 증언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돼요. 성령을 받으니까 구제사업만 한 것이 아니라 오늘 보게 되니까 전도자가 됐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성령의 역사하심이 나타나는데 아가보라고 하는 선지자, 유대에서 내려온 사람이죠. 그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은 거겠죠. 그래가지고 바울에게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 예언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의 허리에 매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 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 주리라 하거늘. 그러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했는데 바울이 어떻게 했느냐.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왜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그거 상관없다. 이미 내 생사를 넘어선 죄 사함과 세상에 대한 자유와 진리로 인해서 어떤 두려움도 넘어서서 그것을 증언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됐기 때문에 나는 생사를 넘어서 내가 복음을 증언할 수 있다. 구원을 선포할 수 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자꾸 우니까 <laughs> 마음이 상하는 거예요. 이것은 사도 바울의 개인의 능력이 아닙니다. 이들이 사도가 되고 이들이 집사가 되고 이들이 전도자가 되고 이들이 교회의 일원이 된 것은 성령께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오직 성령이 임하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온 땅 끝까지 이르러서 나의 증인이 되리라고 하는 것은 죽음을 이기는 권세, 생사를 넘어서는 자유, 영적인 권세를 갖는 거예요. 그랬더니 역시 성령을 받은 성도들인 것 같아요. 마지막에 그렇게 얘기하죠. 바울이 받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인간적으로는 마음이 아프고 헤어지는 것이 고통스럽고 내가 괴롭지만은 그러나 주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이게 사도행전의 역사고 사도들의 행위이고 이것이 성령의 역사심입니다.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아요. 이런 얘기를 하면서 복음을 증언하는 거예요. 이게 성령 받은 사람. 성령의 역사하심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